뒤에 왔기 때문에 그 후에 패배감이 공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경기력에서 많이 저하되죠.
아, 그렇군요. 자, 과연 연수구청의 성현우 새로운 태백 장사가 탄생할지 아니면 윤필재가 2대2 균형을 맞출지 네 번째 판에 달려 있습니다. 자, 두 선수 표정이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어 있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보면 윤필재 선수는 얼굴이나 움직임에 자신감이 한판 이기니까 더 돋보치지만은 그에 반면 성현우 선수는 약간 첫 판보다 둘째 판보다 셋째 판 패배 이후에 약간 다운됐습니다.
네.
이럴 때일수록 경기력에서 바로 승부력으로 걸 수 있는 그러한 스피드가 필요하죠.
자, 두 선수가 왼무릎을 세우고 일어납니다.
예, 양 선수 지금 머리가 공격력으로 <laughs> 어떻게 하지 기술이 막 머리가 막 굴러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
판 장사가 탄생할 수도 있는 판입니다. 일어났습니다.
자, 또 들어요, 들어요!
자, 이번에도 들배지기, 들배지기 성현우.
바로 바로!
자, 왼쪽 오른쪽.
아! 왼디시코요! 이야, 새로운 장사의 탄생입니다.
연수구청 성현우가 새롭게 태백장사에 등극합니다.
선수. 야, 이번엔 재치가 윤필재 선수를 속였습니다. 자기가 드는 척하다가 왼 뒤축거리로, 오, 왼 발목거리로 상대를 넘어뜨리는 성현우 선수 새로운 태백장사의 탄생을 네, 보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여러분들 같이.
자, 지금 한대호 감독이 번쩍 안아주는데요. 얼마나 기특하고 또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?
네, 그래서 한대호 감독이 작년부터 심판을 맡았는데요. 선수들의 기량과 이 성적이 무럭무럭 좋아지고 있습니다.
네. 자, 성현우 선수 연수구청의 성현우. 지금까지 최고 성적이 2016년 태백 상품이었는데, 자, 2년 만에 이제는 장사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성현우도 드디어 장사라는 칭호를 받게 되었네요.
네. 한번 장사에 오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장사라고 부르잖아요.
그렇습니다. 이 선수란 말이 아니고, 뭐, 성장사, 네, 뭐, 김장사, 이렇게 부르죠.
네. 자, 이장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성현우 선수가 마지막에 승리하고 포효하는 장면. 아, 요즘에 지금 계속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어지고 있는데 메달을 따는